안녕하세요, 매드사카나입니다. 오늘은 이사가기 전에 제가 오 년간 살았던 여기를 좀 기록해두고 싶어서 집에서 고프로를 켰습니다. 여기가 이 집이 이천에 이십오 월세 집이고요. 관리비가 십만 원인데 전기 빼고 다 포함이어서 상당히 저렴한 집입니다. 여기 위치가 관악구 서림동이고요. 서울의 남쪽 끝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저렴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살았었는지 하나하나 대충 설명드릴게요. 네, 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방 전체 사이즈예요. 고프로라서 광각이라 좀 넓어 보이지만 실제로 삼 점 팔 평입니다. 분리형 원룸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화장실까지, 여기는 주방이고요. 네, 뭐 원룸이라 각 방마다 설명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뭐 대략적으로 설명드리면은 그래서 잡니다. 이거는 토퍼입니다. 토퍼. 이케아에서 산 토퍼로 잠을 자고 있었고요. 베개랑 이불 쿠팡에서 샀고요. 네, 이 커버도 쿠팡입니다. 네, 이, 이 의자도 쿠팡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포스터가 많이 붙어 있거든요. 누벨바그 영화의 시작, 사백 번의 구타, 완벽한 타인. 일본에서 개봉했을 때 영화 포스터가 있길래 한국에서 재밌게 봤어가지고 일본에서 가지고 왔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 칠 년 전에 찍은 사진. 요건 한라산인데 이거는 한 팔 년 전에 찍었었던 것 같네요. 옛날에 화가 드가를 좋아했어서 드가의 구도가 예술이거든요. 이거는 쿠엔틴 타란티노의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. 이 영화는 솔직히 그렇게 재미는 없었는데 포스터가 예뻐서 이 톤이 맞거든요. 이렇게 붙여놓으면. 이거는 스윙키즈. 이거는 한국에서 개봉했을 때 좀 개같이 망했었는데 이 영화 개인적으로 좀 재밌게 봤거든요. 일본 영화관에서 포스터만 들고 왔어요. 라이프 전시회 갔었는데 체게바라가 있길래 진짜 한 스무 살 때 체게바라를 좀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딱히 별 생각 없고요. 이, 이 인물 자체가 가지는 그 느낌이 좋죠. 요즘 말로 하면 느좋이라고 하죠. 그 체게바라가 했던 말 중에 그 말을 되게 좋아해요. 현실주의자가 되라. 하지만 가슴속에 불가능한 이상을 품고 살아라. 그 말은 지금 들어도 좋은 것 같네요. 네, 여기가 포스터가 제일 많이 붙어 있는데 제가 홍상수 영화를 좋아해서 여기 홍상수 영화들이 크게 세 개 붙어 있습니다. 에릭 로메르의 여름 이야기, 이것도 참 걸작이죠. 피카소 전시회를 삼 년 전인가 했었는데 팜플렛 맨 뒷장이었거든요. 그냥 찢어가지고 붙였습니다. 뭐 포스터는 대충 이 정도만 설명하고, 네, 이쪽으로 넘어와서 여기 보시면 제 메달들이 있습니다. 네.
여기 그냥 여기다 그냥 걸어놨고요. 메달이 가면 갈수록 늘어날 것 같은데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요즘 고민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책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이제 뭔가 문학과는 결별 선언이랄까요? 그런 마음으로 네, 다 처분했고요. 하루키 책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이건 저 편집할 때 쓰는 맥북, 녹음할 때 쓰는 마이크. 여기가 분리형 문이 있는데 완전히 분리시키고 싶어가지고 이런 걸 하나 사서 달아놨고요. 요거는 옛날에 이 집에 처음 이사 왔던 해에 이제 이십 년도 십이월에 무인양품을 갔었는데 포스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포스터가 예뻐가지고 다음 연도에 포스터를 샀는데 그게 이천이십일 년이었고 지금은 뭐 이천이십오 년이고 여기 제가 이 집에 있은 지 오 년째가 되는 해네요. 이거는 이케아에서 샀던 페르시아 러그인데 이 페르시아 러그가 되게 비싸잖아요. 이게 저 원래 계획이 페르시아 러그를 사러 터키에 갔단 말이죠. 네, 터키에 갔는데 이 러그를 구매하기 위해서. 근데 터키가 너무 비싼 거예요. 러그가 한 백만 원, 이백만 원 막 이렇게 하니까 아이씨, 터키에서 못 사겠는데 이래서 그냥 한국 돌아와서 한국 이케아 가서 구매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한 칠십만 원인가? 네, 저희 집에 있는 것 중에 제일 비싼 친구인데 제가 이게 사게 된 계기가 그 서머싯 몸이라는 소설가가 있는데 그 사람 책 중에 인간의 굴레에서라는 책이 있거든요. 주인공이 인생이란 무엇인가라는 관념에 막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이 크론쇼한테 가서 그 인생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때 그 인생에 대해 알고 싶다면은 페르시아 러그를 보면 된다. 러그를 보면은 삶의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. 그 대사가 너무 저한테는 좀 강렬하게 와닿아서 이 페르시아 러그를 구매했고요. 이 단순한 무늬에서 오는 아름다움과 그럼에도 잃지 않는 화려한 색감? 그런 걸 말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요? 크론쇼가 페르시아 러그를 보면 인생을 알 수 있다는 말이? 뭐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이 러그를 구매했습니다. 이런 방에서 오 년을 살았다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창을 열면 이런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. 여긴 뭐 주방이고요. 뭐 냉장고 있고, 네, 나름 이 주방에서 삼시세끼 제가 다 해먹습니다. 밖에서 잘 안 사먹고요. 그리고 뭐 화장실은 뭐 대강 그냥 화장실입니다. 방금 샤워하고 나와서 습기가 차 있고요. 뭐 신발은 저 신발이 되게 별로 없어요. 달리기 하는 사람 치고는 제가 가진 게 지금 다 꺼내면은 이 지금 다섯 개가 제 모든 신발이거든요. 이거 두 개는 이제 평소에 이제 신고 다니는 거. 검정색 하나, 흰색 하나. 이거는 이거는 달리기 할 때 신는 루나 샌들. 이거는 이제 트레일에서 사용할 트레일 러닝화. 네, 아주 잘 신고 있습니다. 이거를 요즘 제일 많이 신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에 컨텐츠 찍으려고 샀었던 군대 슬리퍼. 근데 이게 그 풀코스 뛰고도 보이시나요? 되게 멀쩡한 거? 이거는 종종 달리기 할 때 진심으로 신으려고 지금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습니다. 집은 얼추 다 설명을 다 한 것 같습니다. 내일 모레면 이사한 날이라 이 포스터들을 다 뗄 겁니다. 이제 가슴 아프지만 다 뜯어서. 아, 네, 이거는 이제 다 버릴 겁니다. 횡하네요. 이렇게나 밋, 밋밋했구나. 뭔가 제가 왜 포스터를 붙였는지 알겠네요. 되게 밋밋하네요. 이렇게 냅두니까 뭔가 채우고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벽입니다. 햇빛도 잘 안 들고. 아, 우리 저희 집이 북향이어가지고 햇빛이 전혀 안 들어요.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 뭔가 꿈을 심어놨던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. 여기 전혀 해가 들지 않는 곳에 한때 제 꿈이었던 영화가 이렇게 붙어 있었네요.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. 아, 네. 이사하는 날입니다. 짐을 다 뺐고요. 차를 렌트해서 이제 차를 들고 와서 다 싣고 가려고 합니다. 빈 방을 보니까 좀 허무하네요. 아, 저희 집 이름이 있는데 룩시안이거든요. 이게 라틴어로 빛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랍니다. 여기 집주인께서 저희 집에서 나간 모든 사람들이 다 잘 됐다고, 빛이 나는 사람들이 됐다고, 뭐 이런 이름을 지었다고 하셨었거든요. 하... 저는 빛나는 사람이 되어서 나가진 않고 그냥 이 동네가 좀 질려서 갑니다. 오 년 동안 잘 살았는데 아쉽고 그렇습니다. 굿바이입니다. 관악구 서림동 룩시안. 빛나는 사람이 되진 못했지만 이사를 갑니다. 아, 이사 힘드네요. 아, 더워.
아, 네, 이제 가보겠습니다. 이사하러. 이사 잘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